자, 오늘 여기 사용 설명 드릴 영상은 HP3000인데요. 기계 한번 여기 설명 한번 드릴게요. 에어 콤프레서 연결하셔야 돼요. 에어 한번 자, 이렇게 확인하시고 종이 같은 데라든가 필름 같은 데 계속해서 찍어 보면서 잘 찍히는지 테스트 하시고, 그러고 나서 넘어가는 간격 조절하시고 마무리 하시면 될 거예요. 한번 찍어 볼게요. 자, 여기 이렇게 찍힌 게 보이시죠? 여러 번 찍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찍어 보실 거예요. 아, 잘 찍히네요 라고 하면 그때 본 상품을 넣고 그때부터 이제 찍으시면 돼요. 원하시는 대로. 자, 필름의 두께에 따라서 압착 시간이라든가 온도는 조절을 하시면 돼요. 딱 찍히는 겁니다. 이렇게.